포스코 광양제철소에서 불이 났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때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정전 때문에 가스가 배출되면서 불기둥과 검은 연기가 솟구친 것으로 확인돼 해프닝으로 일단락됐습니다.
제철소에서 불기둥과 검은 연기가 솟구치면서 인근 주민들은 불이 난 줄 알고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주민들의 반응을 살펴봤습니다.
광양제철소에서 검은 연기가 나기 전에 폭발음이 들렸다는 증언이 나오면서 인근 주민들의 불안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체적인 원인이 밝혀지지 않아 폭발음에 대한 의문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김종식 목포시장이 취임 1주년을 맞아 그동안의 소회와 계획을 내놨습니다. 손혜원 의원의 투기 의혹과 관련된 보안문서 여부에 대해서는 사법기관의 몫으로 돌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1일 오전 포스코 광양제철소 내부에서 화재 소동이 일었습니다. 브리더라고 불리는 안전밸브가 열려 매캐한 검은 연기가 솟구치면서 화재 폭발 우려가 이어졌는데요.
1차 조사 결과 포스코의 정전이 발생했고 즉시 안전설비가 가동되면서 나온 연기로 확인됐습니다. 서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1일 오전 9시 11분쯤 굉음에 가까운 폭발음과 함께 포스코 광양제철소 굴뚝을 통해 검은 연기가 마구 치솟습니다. 이 검은 연기는 순식간에 제철소가 위치한 금호동 일대를 뒤덮었습니다. 매캐한 연기가 제철소 주변 운전자들의 시야를 가리면서 시민들의 불안감은 가중됐고 폭발 사고를 우려하는 시민들의 신고가 계속됐습니다.
현황을 보면 한 6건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안전병이 작동해서 지금 화염이 배출 중인 상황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알고 출동을 했고요.
다행히 화재는 아니었습니다. 광양제철소 내부의 변전소 차단기 수리 작업 도중 정전이 되면서 즉시 안전 시스템이 가동된 겁니다. 폭발을 막기 위해 내부에 남아있는 가스를 태워서 안전밸브를 통해 외부로 배출시켰는데 이 과정에서 짙은 검은 연기가 다량 솟구친 겁니다. 다행히 이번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다만 공장 가동이 멈춘 만큼 포스코에 상당한 손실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광양경찰서와 포스코는 최초 정전 발생 원인을 밝히는 데 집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헬로TV뉴스 서경입니다.
광양제철소에서 발생한 불꽃과 검은 연기 등으로 인해 일부 주민들이 불안해하기도 했습니다.
제철소와 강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있는 태인동 인근 주민들은 평소와 다른 큰 소리와 함께 연기와 불꽃이 발생했다고 전했는데요.
관계 당국의 발빠른 원인 조사 발표가 필요해 보입니다. 박종호 기자입니다.
광양제철소와 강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있는 태인동. 조용했던 마을에 잠시 소동이 발생한 건 1일 오전 9시 10분쯤입니다. 폭발음과 함께 검은 연기가 발생하자 주민들이 밖으로 나와 살펴봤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타이어가 터지는 듯한 소리가 났고 검은 연기가 제철소 주변을 덮었다고 밝혔습니다. 평소 다른 소리와 함께 연기가 발생하자 주민들은 불안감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창가를 쳐다보는 순간에 까만 연기가 막 나더라고요. 그러더니 좀 한 10분이나 15분쯤 있으니까 펑 하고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놀랬죠, 엄청. 그리고 사람 안 다쳤는가 하고 걱정도 많이 되고. 근데 엄청 처음에는 연기가 엄청 많이 나더니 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 잦아들더라고요. 여러 보니까 그래도 좀 무섭더라고요.
30년 동안 태인동에 살았다는 한 주민은 소리와 연기가 났지만 평소에도 비슷한 일이 자주 있었다며 별일이 아닌 줄 알았다는 반응입니다.
굴뚝에 불 좀 올라오고 그냥 늘상 있던 일이었어요. 그런 일이. 늘상. 1년에 한두 번 있는 일이라 저는 뭐 아무렇지 않게 생각했는데 그 이제 또 타 지역에 온 사람들은 겁나죠, 그게. 바로 그냥 불도 소멸되고 연기도 소멸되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 굴뚝 청소하는 것 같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는. 여기서 저는 많이 살았잖아요. 지금 40년째 살고 있는데.
일 때문에 순천에서 광양으로 온 한 시민은 악취와 함께 많은 연기와 불꽃을 봤다고 말했습니다. 마을 반대쪽에 있던 시민은 숨쉬기 어려울 정도로 매캐한 연기가 가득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아니 뭐 연기만 많이 나길래 좀 불 났는데 가서 본게는 불꽃이 보이더라고. 그래서 평소에는 이런 연기가 안 나죠. 이쪽에서 냄새가 많이 났는데 저쪽 바람이 요리 불어갖고 저쪽에서 냄새 전혀 안 났어요. 저쪽에는 모든 사람들은 이게 불이다 연기다 하고 있더라고요.
광양제철소에서 발생한 검은 연기와 불꽃은 순간 정전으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관계 당국 등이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하고 있는 상황. 시민들의 불안함을 줄이기 위해 발빠른 원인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박종호입니다.
정전에 따른 광양제철소의 폭발과 화재로 지역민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광양제철소 측은 정전에 따른 2차 피해를 막기 위해 가스를 배출했다는 입장인데요.
그런데 환경단체는 다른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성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스코 광양제철소의 시뻘건 화염과 검은 연기의 원인은 정전이었다. 내부 변전소 차단기를 수리하는 과정에서 정전이 발생한 것으로 보인다는 게 광양제철소의 설명입니다. 정전으로 화성공장의 석탄 코크스 설비에 설치된 밸브가 자동으로 열려 가스가 배출됐고 가스의 연소 과정에서 불꽃과 검은 연기가 발생했다는 겁니다. 제철소 측은 더 큰 폭발을 막기 위한 조치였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철을 만들어내는 고로 5곳에서도 가스가 배출됐습니다.
메인 전원이 차단이 된 거예요, 전기가.
갑자기 전 공장이 다 전원이 차단돼 버리잖아요. 가스가 빠져나가야 되는데 컨트롤이 안 되다 보니까 breather가 이제 자동으로 개방이 돼요. 그 고로 폭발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러나 환경단체에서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화성 공장에서 발생된 불이 왜 5개의 고로를 멈추게 했는가예요. 5개의 고로가 이상 공정이 발생이 돼서 가스를 breather를 통해서 일제히 배출했다라는 거예요. 이 이유가 뭔지를 밝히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또 정전 직후 비상발전기가 가동되지 않은 점도 의문입니다. 이번 화재로 이산화질소와 일산화탄소 등 유독물질 13가지가 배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광양제철소는 지난 4월 고로 가스를 무단 배출해 전라남도로부터 과태료 처분을 받은 적이 있어 의혹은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녹색연합은 제철소 고로 5개 중 4개가 정상 가동되지 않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다며 포스코 측에 명확한 설명을 촉구했습니다. 헬로TV뉴스 성정환입니다.
1일 오전 포스코 광양제철소에서 발생한 사건은 불꽃과 연기를 동반한 정전 해프닝으로 끝났습니다. 최근 미세먼지와 브리더 등 크고 작은 논란이 계속되는 상황이라 주민들은 놀란 가슴을 쓸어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행히도 큰 사고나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안심하고 있을 수만은 없습니다. 분출가스가 인체 유해 여부에 대한 확인과 정전이 발생한 상세한 원인을 파악하고 재발을 방지하기 위한 예방과 재난 대응 매뉴얼에 관한 개발이 마련돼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재난은 현장에서 일어나는 일이기에 현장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현장 관리 감독에 더욱 철저한 대책 마련이 필요한데요. 어떻게 보면 조금 불편하고 비용의 문제도 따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와 가족, 그리고 이웃의 안전을 위한 불편함과 비용에 대한 지출에 대해 수용하고 인식하는 자세를 갖춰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 사건을 계기로 더욱 철저한 안전점검과 수습 방안이 적극적으로 마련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앵커 브리핑이었습니다.
네, 앞서 보신 것처럼 광양제철소에서 정전이 발생하면서 불꽃과 함께 시커먼 연기가 하늘을 뒤덮었는데요. 이와 관련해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전라남도 의회 정경선 보건복지환경위원장과 송효창 기자 함께했습니다.
네, 송유창 기자, 우선 이번 사고에 관해서 자세하게 정리해 주시죠.
네, 일단은 오늘 오전 9시 10분이었습니다. 10분쯤에 광양시 태인동 포스코 광양제철소 안에서 정전이 발생을 했고요. 정전으로 인해서 코크스 제조 공정에서 발생한 가스가 안전장치인 블린더를 통해 외부로 배출되는 과정에서 불꽃과 검은 연기가 밖으로 이제 치솟게 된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이 좀 지속되다 보니까 인근에 있는 주민들이 큰 불이 난 것이 아니냐, 또 안에서 뭐 폭발이 난 것 아니냐 이런 오해까지 좀 샀던 부분인데요. 다행히 그런 부분들은 아니었던 걸로 지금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정전은 1시간여 만에 또 이제 다시 전기가 또 가동이 돼서 정상적으로 또 운영이 되는 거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이번 사고로 피해는 어느 정도 좀 발생한 건가요?
현재 조사를 좀 진행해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또 포스코 광양제철소의 내부적인 일이다 보니까 외부에서 어느 정도 추산이 나는 정도는 저희가 감히 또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거로 좀 보입니다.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좀 추계를 내서 또 보도자료를 낸다거나 밖으로 좀 외부로 알리지 않는 이상은 저희가 또 쉽게 추정할 수 없는 금액인 것으로 좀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송 기자, 그럼 이번 정전은 왜 발생한 겁니까?
네, 일단 현재 알려지고 있기로는 변압기에 문제가 있어서 일단 정전이 난 것으로 좀 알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좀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좀 계시겠지만 일단 여수산업단지 자체가 이미 50년이 넘었고 또 광양제철소가 또 들어선 지도 거의 40년이 넘어섰습니다. 여수가 67년 그리고 광양이 76년도부터 이제 들어선 거로 좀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제 좀 노후화가 되다 보니까 시설들이 전반적으로 좀 점검이 필요한 시점이 아니었나 싶고요. 또 이런 사안들이 좀 복합적으로 엮어지면서 정전 사태로까지 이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자, 위원장님, 사실 이번 정전으로 인한 연기와 불꽃으로 주민들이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정전과 관련해서 의회는 지금 어떤 입장인가요?
지금 정전 사건에 관련해서 지금 보고를 받고 있는 중이고요. 주민들은 앞서 우리 송유창 기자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42년 동안 이렇게 항상 우려했던 일들입니다. 그래서 사실 주민들도 이번 화재가 나지 않았나, 뭐 큰 폭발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나라는 그런 걱정을 많이 하고 있고 놀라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번 사건뿐만이 아니라 사실 지난 2월 26일 날 그런 제보에 의해서 고로 장기적인 보수를 위해서 휴풍 시에 로 내에 있는 잔존가스를 스팀과 혼합해서 가지 배출관, 그러니까 안전밸브를 통해서 배출하고 있다는 그런 민원이 들어와서 도에서 확인한 결과 그 사실로 드러났고요. 그 관련해 가지고 도에서도 많은 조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네, 그동안 광양제철소가 미세먼지와 브리더 등 환경오염 문제가 많지 않았습니까?
네네.
네, 사고 재발 방지를 위해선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 사고 재발 방지라는 것이 저희들이 요구하는 내용입니다. 당연히 그 포스코 광양제철소에서 그런 재발 방지에 대해서 대책을 좀 세우라라고 하지만 그게 지금 세계적으로 그게 맞는 시설이 없다라고만 하지 사실 그렇게 큰 재발 방지 대책을 못 내세우고 있는데 2월 26일 날 그런 사건이 발생하고 나서 지금 도에서는 청문도 통하고 확인 절차를 거쳐서 그에 대한 제재를 하고 있는데 사실 그 제재라는 게 사실 좀 솜방망이 제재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게 이제 대기환경보전법에 의해서 제재를 하게 되는데 뭐 10일 조업정지 또는 과태료 6천만 원 정도 이렇게 솜방망이 처벌만 하다 보니까 그 기업에서도 이렇게 큰 대책을 세우지 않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최근에도 청문을 통해 가지고 확인 절차를 거쳐서 지금 6천만 원의 과태료 처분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나마도 인정을 못하겠다라는 포스코의 입장인 것 같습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사실 후속 조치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 전라남도와 의회의 구체적인 계획이 궁금합니다.
우리가 관리 책임이 전남도에 있습니다. 전남도에 그 책임이 있으나 그걸 우리가 조사를 하는 과정도 사실은 어렵고 그에 대한 그 조사는 그 설비마저 좀 미흡하다 보니까 그 환경보전법, 대기환경보전법에 의해서 이렇게 조사를 하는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도에서도 상당히 어려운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송 기자, 앞서 위원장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대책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는데 어떤 또 대책이 있습니까?
사실 뭐 도하고 도의회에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하고 계신 게 사실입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좀 제재를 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는지를 좀 많이 찾아 나섰고 실제로 또 그런 부분들을 좀 적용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앞서 얘기를 해주셨지만 정부에서 말 그대로 또 그 법이 만들어져야, 법이 새롭게 제정이 돼야 이런 부분들을 좀 제대로 제재를 가하거나 또 그에 따른 후속 조치들을 좀 취할 수 있었을 텐데 그렇지 못했다는 굉장히 아쉬움들이 좀 사실 남고요. 또 오늘 사건과 좀 관련해서 얘기를 좀 드리면 사실 소방당국의 문제도 좀 있었습니다. 이게 사건이 발생을 하고 1시간도 채 안 됐는데 사건을 종료를 했어요. 그러니까 소방당국에서 사실 이거를 뭐 화재가 아닌 그냥 단순 정전 사태로만 바라봤기 때문인데요. 이거를 뭐 앞서서 도나 도에서 바라봤던 환경오염 문제라든가 또 이런 뭐 유독가스 배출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좀 바라봤다라고 한다면 소방당국에서도 사실은 이 부분을 도로 뭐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라고 이첩을 했던가 했을 수 있는 추후 조치가 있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이 좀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아쉬운 점들은 지금 아까도 이제 앞서 언급했던 노후화된 부분들인데요. 이런 부분들이 좀 점차 좀 새로운 기계들로 이제 교체되는 작업들이 좀 이루어졌어야 됐는데 그런 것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사실 또 이런 문제들이 계속 발생하지 않나라는 좀 안타까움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런 부분들도 뭐 도와 도의 노력도 분명히 중요하겠지만 같이 손발을 맞잡고 움직이는 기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또 기업도 그중에 분명히 하나일 거고요. 이런 부분들이 좀 맞닿아진다라면 그 안에 분명한 대책 마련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또 이게 앞서서 또 아까 이제 우리 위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그 중앙정부에서 이 법을 좀 조속하게 빨리 마련을 해주셔야 지역에서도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제재라든가 환경 규제를 좀 확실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추후 원인 조사를 해서 이 사고의 원인이 무엇인지 규명하겠지만 좀 준비 태세를 더 확립해서 이런 일들이 없도록 사전에 준비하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이제 정부의 적극적인 대책 마련도 필요한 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종식 목포시장이 취임 1주년을 맞아 그동안 시정을 이끌어온 성과와 앞으로의 계획을 내놨습니다. 김 시장은 목포의 브랜드 가치를 높여 전남 서남권을 대표하는 도시로 도약하겠다는 구상을 내놨는데요.
손혜원 의원의 투기 의혹과 관련해 최근 쟁점이 되고 있는 보안 문서에 대해서도 목포가 정쟁의 도구로 쓰일까 우려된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고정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낭만항구 목포라는 표어를 내걸고 민선 7기를 시작한 김종식 목포시장. 지난 1년은 목포시의 표어처럼 항구도시의 특색을 대외적으로 알리기 위해 동분서주했던 시기라고 회상했습니다. 그러면서 맛의 도시 선포에 이은 국제 슬로시티 인증은 목포의 지명이 수도권을 넘어 유럽까지 뻗어나가는 계기가 됐다고 자평했습니다.
목포는 근대 역사문화도시, 맛의 도시, 문화예술의 도시와 함께 여유와 느림의 미학 슬로우시티라는 또 하나의 수준 높은 브랜드를 갖게 되었습니다.
김 시장은 앞선 성과를 바탕으로 목포를 전남 서남권의 대표 관광지로 만들겠다는 자신감도 내비쳤습니다. 우선 슬로시티에 선정된 외달도와 달리도는 바다정원과 예술랜드를 조성해 관광객을 끌어모으겠다는 구상입니다. 평화광장에서 대반동까지는 해변 30리 막길을 조성하고 다도해를 둘러보는 크루즈 상품 개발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오는 10월로 개통이 연기된 해상 케이블카의 안전점검과 도시재생사업의 성공적인 마무리도 약속했습니다.
지역의 새로운 관광 랜드마크가 될 해상 케이블카가 초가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교통안전 등에 대한 대비도 철저히 하겠습니다. 착한 변화, 도시의 가치와 품격을 높이는 재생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앞서 손혜원 의원의 투기 의혹과 관련해 손 의원이 받은 문서가 보안 문서가 맞느냐는 질문엔 사법기관의 판단에 맡기겠다는 입장을 고집했습니다. 그러면서 쟁점 사안을 행정기관에서 판단하면 오히려 목포가 정쟁의 도구가 될 수 있다며 차질 없는 사업 추진이 급선무라고 일축했습니다.
목포의 원도심 역사를 바꿀 수 있는 아주 대단히 중요한 사업들이 정치 쟁점화 돼가지고 훼손돼서는 안 되겠다.
헬로TV뉴스 고정민입니다.
지난 주말 목포 달리도에서 응급 환자가 발생해 해경이 환자를 긴급 이송했습니다. 목포 해경은 지난달 30일 저녁 6시쯤 피를 토하며 고통을 호소하는 64살 김모 씨를 목포 달리도에서 목포의 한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앞서 해경은 지난달 28일에도 진도 가사도 인근 해상에서 조업하던 선박에서 손가락을 다친 어민을 태우고 병원으로 옮겨 소중한 생명을 구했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